반가워. 방구석 사멸인간이야. 다들 맛있는 명절 음식과 떡국을 먹은 행복하고 예쁜 설날들 보냈지? 오늘은 2024년 2월 13일인 오늘 밤이 지나면 우리 곁을 떠나는 로스트아크 이벤트에 대해 알아보려고 해. 그럼 영상 시작할게. 예쁘게 봐줘. 사랑해. 작년 12월 20일 수요일에 출시한 신규 아크패스 그림자의 성물의 판매가 내일 정기점검 후 종료된다고 해. 이번 아크패스 그림자의 성물은 2023년 12월 20일에 출시된 이후 아크패스가 출시된 해가 2023년 계묘년이라 토끼의 해를 기념한 귀엽고 깜찍한 토끼 기사 펫을 무료로 제공하고 49,200 로얄 크리스탈을 사용해 슈퍼 프리미엄을 구매 시 각종 고효율의 로스트아크 인게임 재화, 신규 대륙 쿠르잔 남부 대륙에 살고 있는 아사르 대런을 테마로 한 그림자의 성물 아바타, 시크하면서 신비로운 보석 랩터 탈것, 그리고 역대급 퀄리티를 자랑하는 신규 벽지 에스더 vs 마분단장을 보상으로 제공했어. 미션 수행 후 아크패스의 레벨을 올려 보상을 수령할 수 있는 기간인 시즌 기간은 2024년 3월 13일 정기 점검 전까지이지만 역대급 퀄리티의 신규 벽지와 아크패스의 모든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슈퍼 프리미엄의 구매 기간은 내일 정기 점검 전까지라서 아크패스의 모든 보상 획득을 원하는 모험가라면 꼭 내일 정기 점검 전까지 슈퍼 프리미엄을 구매하자. 추가로 현재 로스트아크 샵에서 이번 아크패스 아바타인 그림자의 성물 아바타 단품을 판매 중인데 해당 상품의 판매 기간 또한 내일 정기 점검 전까지야. 신규 아바타 단품과는 다르게 슈퍼 프리미엄 구매 후 아크패스의 최고 레벨 달성 시 로스트아크 샵에서 토끼 기사 펫 단품과 보석 랩터 탈것 단품 또한 구매할 수 있는데 이 펫과 탈것 단품 상품도 내일 정기 점검 후 판매가 종료된다고 하니 관심이 있는 모험가라면 이 부분 또한 참고해줘. 로스트아크 윈터 포인트 샵을 이용할 수 있는 윈터 포인트와 누적 보상으로 전설 카드팩을 제공하는 겨울 이벤트 작은 눈사람의 꿈 이벤트가 내일 정기 점검 후 종료된다고 해. 다만 이벤트 수행을 통해 획득할 수 있는 보상 수령 기간은 2024년 2월 21일 정기 점검 전까지야. 하루에 특정 미션을 통해 최대 4개 눈사람을 꾸밀 수 있는 장식 재료를 획득할 수 있고 한 눈사람당 20개의 장식 재료를 소모해 윈터 포인트를 포함한 개별 보상과 누적 보상을 획득할 수 있어. 윈터 포인트 샵 이벤트 기간이 3월 13일까지이니 이번 이벤트 이후 윈터 포인트를 제공하는 신규 이벤트가 아직은 한 개 더 남았을 거라 생각해. 지난 1월 17일 수요일날부터 시작한 2024년 새해 출석 이벤트가 내일 정기점검 후 종료된다고 해. 이번 이벤트는 누적 출석 보너스 보상으로 카드팩을 제공했어. 역대급 퀄리티의 벽지와 아크패스의 모든 보상을 놓치고 싶지 않은 모험가라면 꼭 내일 정기점검 전까지 아크패스 슈퍼 프리미엄을 구매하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야. 영상 예쁘게 봐줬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해. 감사콩.